아! 아, 지금 여기에 많은 캠퍼분들이 계시는데 또 우리 헬리녹스 유저분들 한번 찾아보고요. 찾게 되면 그분들한테 제가 퀴즈를 내서 맞추시는 분들한테는 선물을, 이 앵커 준비했거든요. 선물 좀 드릴까 하는데 한번 가볼까요? 제가 헬리녹스 인사이더즈라는 유튜브를 하고 있어요. 어, 제가 거기서 낯간지러워가지고 그 못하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자, 오늘 컨텐츠가 좋으셨다면 그것과 그것을 해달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그것과 그것은 무엇일까요?
힌트 없나요? 보기는 없나요?
자, 힌트요. 많은 유튜버 분들이 자기 채널을 홍보할 때, 자, 여러분 오늘 제 컨텐츠가 좋았다면
아, 구독과 좋아요.
좋아요, 구독을.
정답! 네. <laughs> 네, 맞으셨어요. 일단 제가 오늘 드릴 선물은요, 이 헬리녹스의 앵커라는 거예요. 이거 지금 꽉 딱 필요한 거, 오늘 같은 날. 네. 자, 네 분이시니까 하나씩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분은 어떤 사이세요?
두 분은 부부고요.
네.
저희 셋은 세 동기.
아, 그럼 원래 평상시에도 캠핑을 많이 다니세요?
이제 시작한 거예요.
아, 그러시구나. 네, 아무튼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사진 한번.
반가워요.
아, 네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너무 성공적으로 또 임해주셔가지고 너무 좋으신 분들을 만났습니다. 자, 그럼 우리 또 다른 헬리녹스 유저분들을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이게 헬리녹스랑 같이, 헬리녹스 쓰시잖아요. 근데 헬리녹스랑 같이 헬리녹스 인사이더즈라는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헬리녹스 쓰시는 분들한테 퀴즈를 하나 내드리고 선물을 드리는 걸 하고 있거든요. 근데 혹시 잠깐, 잠깐 촬영하는데 잠깐 괜찮으실지. 네. 아, 네. 제가 여기서 퀴즈를 한번 내볼게요. 어, 제가 거기서 마지막에 구독자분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해요. 오늘 제 컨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그것과 그것을 해달라고 하거든요. 여기서 그것과 그것은 무엇일까요?
구독과 좋아요.
정답! <laughs> 자, 선물로 저희가 혹시 이거 앵커 아세요?
그쵸? 이거 체어제로 그냥 꽂아 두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Yes. 네, 또 너무 좋은 또 우리 헬리녹스 유저분을 만나갖고 또 퀴즈도 맞춰주시고 선물도 전해드렸습니다. 자, 이제 하나 더 남았는데 한 분 더 찾아가 볼까요, 한번? Let's go. 네, 지금 저희가 이제 마지막 하나 선물 남았는데 솔캠 오신 분이 계신데 살짝 여쭤보고 저분께 꼭 드리고 싶어요. 뭔가 느낌이 한번 여쭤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코요태의 빽가라고 하는데요. 제가 지금 헬리녹스 유-, 인사이더즈라는 유튜브를 하-, 진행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헬리녹스 유저분들 찾아뵙고 그 간단한 퀴즈 하나 메고 맞추면 선물을 드리는 걸 하고 있는데, 혹시 잠깐 촬영해도 될까요?
네. 네. 네.
아, 네, 대답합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음, 의정부에서 온 신영훈이라고 합니다.
아, <laughs> 네. 실례지만 나이가
아, 사십이요.
팔십사 세고요?
사십.
아, 사, 아, 아, 진짜요?
네네.
아, 팔십일 년생이세요?
아, 사십이구나. 칠십구 년생.
칠십구 년생이세요? <gasps> 근데 너무 동안이세요, 근데?
아니.
<laughs> 말도 안 돼. 아, 그러시구나. 네, 그러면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오늘 제주도 오신 지는?
아, 어제 왔어요.
어제, 언제까지 계신?
네. 내일까지요.
내일까지. 다시 그러면 의정부로 내일 가시고.
네네.
아, 캠핑은 오래 하셨어요?
어, 한 이, 이, 삼 년 한 것 같아요.
음, 헬리녹스 지금 체어원 쓰고 계신데, 헬리녹스 제품 어, 어떠세요?
네. 아이고, 뭐, 최고죠. 최고죠.
아, 진짜?
헬리녹스가. 네.
<laughs> 네.
아,
여기서 그것과 그것은 무엇일까요?
좋아요와 구독.
정답! 우! 자, 제가 오늘 드릴 선물은 앵커라는 건데, 지금 바람이 많이 불잖아요.
네. 아, 의자, 네네.
네, 그 체어에다가 감으셔가지고 팩 박아두면 바람에 날아가지 않거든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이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캠핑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네.
저희 헬리녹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 네, 이렇게 해서 또 우리 헬리녹스 유저분들을 다 만나고 제가 선물도 다 나눠드렸습니다. 이거 제목 뭐라고 지을까요, 여러분? 빽가가 간다 어때요? 괜찮아요? 빽가가 간다. 빽가가 여러분들을 찾아뵈는 걸로 해서 일단은 제가 준비한 선물 다 나눠드렸고요. 제가 또 언제 어디서 여러분들 찾아갈지 모르니까 여러분 긴장하고 계시고 항상 그것과 그것, 그것과 그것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 이따 다시 만날게요. 안녕.
Like the rainbow, like the rainbow, it's calling me. Oh, like the rainbow, the rainbow.
와, 제가 사실 제주도 와서 날씨도 막 많이 안 좋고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이런 view를 보고 이런 곳에서 캠핑할 수 있는 거에 너무 감사드리고요. 남은 제주도 일정도 더 또 좋은 시간 보낼 수 있도록 좋은 콘텐츠 만들도록 많이 노력할게요. 근데 진짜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 <laughs> 약간 오늘 비현실적인 걸 너무 많이 봐서 꿈꾸는 것 같아요. 꿈과 모험의 나라는 롯데월드가 아니었어요. 바로 제주도였어요.
캠밥 빽선생. 캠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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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밥.
네, 캠밥 빽선생의 빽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요리는요, 바로 수육과 비빔면입니다. 재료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수육에 쓸 돼지고기 삼겹살 덩어리고요, 양파, 마늘, 대파, 활두 비빔면, 그리고 양념으로는 된장과 커피, 후추. 통후추면 좋은데 저는 통후추가 없으니까 그냥 후추 쓸게요. 되게 간단해요. 먼저 냄비에 고기를 넣어 주십니다. 그리고 잡내를 없애기 위해서 양파와 통마늘 네 알, 그리고 대파를 넣습니다. 물을 이 재료들이 잠길 정도로만 넣어주시고 된장을 넣을게요. 된장은 저는 큰 스푼으로 두 스푼 정도 넣거든요. 이 고기 한 육백 그램 정도, 한 개 정도 할 때. 원래 통후추를 넣어야 되는데 저는 후추를 넣을게요. 가스에 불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고 끓여 주실게요. 이렇게 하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커피는 설탕 있는 거 쓰시면 안 돼요. 이거 그냥 커피 가루만 있는 거 있잖아. 그거는 이따가 끓기 시작하면 그때 넣어주세요. 얘가 들어가면 잡내가 확 잡혀요, 진짜. 네, 지금 제가 이 제주도 캠핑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까지는 비현실주의라는 표현을 좀 쓰고 싶어요. 이런 view나 음식이나 이런 모든 이 환경들이 제가 지금까지 캠핑하면서 느껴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고 듣고 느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비현실주의 캠핑 너무 아름답고 너무 좋아요. 환상의 섬 제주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 알 것 같다니까요. 전 정말 이번 캠핑하면서 제주도에 대한 매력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 십 분 지났더니 끓기 시작합니다. 끓기 시작했을 때 커피를 넣어 주십니다. 최소 사십 분은 끓여야 돼요. 수육이 끓는 동안 아직도 한 삼십 분 넘게 남았거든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코너 속의 코너 속의 코너 빽가살롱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또 추천해드릴 곡은 먼저 첫 번째, 제주도 왔으니까 어떤 곡일지 대충 감이 오시죠? 그렇습니다. 제주도의 푸른밤인데요. 이거 많은 분들이 리메이크를 했어요. 저는 오리지널 버전인 동물원 선배님들의 제주도의 푸른밤을 선곡했습니다. 일단 들어보시죠.
떠나요 둘이서.
워낙 유명한 곡이고 너무 좋은 곡이라 어 사실 너무 뻔해서 뺄까 했는데 제주도 와서 이 선곡 빠지면 좀 서운할 것 같아 가지고요. 그래서 제주도의 푸른밤을 첫 번째 곡으로 선곡했습니다. 빽가살롱 두 번째 선곡은요, 아까 노을 보셨죠? 이게 처음에 주황색 이렇게 막 하다가 보랏빛으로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선곡했습니다. 강수지 선배님의 보랏빛 향기. 뭐 워낙 유명한 곡이고 이 곡도 여러분들 뭐 강수지 선배님이 처음 나왔을 때 센세이션 했잖아요. 만화에서 튀어나올 법한 분이 나오셔가지고 그렇게 감미로운 목소리로 멋진 곡을 들려주셨는데 지금까지도 굉장한 명곡이고 저도 되게 좋아하는 곡인데요. 우선 보랏빛 향기 들어보시죠.
그대 모습은 보라.
네, 캠핑 와서 이 노래 들으면 좀 기분이 되게 좋아져요. 지금 혹시 캠핑 가 계신 분 계시다면 이 보랏빛 향기 들어보세요. 바로 여러분의 캠핑이 보랏빛으로 물들 겁니다. 빽가살롱 세 번째 선곡입니다. 손성재 선배님의 천국의 아침이란 곡이에요. 제가 이번에 캠핑 와 있는데 진짜 천국에 와 있는 듯한 기분을 많이 느끼고 있거든요. 손성재 선배님의 앨범에 수록된 곡인데 피처링으로 이상순 형이 노래를 불렀어요. 그냥 기타 반주에만 담백하게 부르는 곡이에요. 연인과 함께 있는 이 시간이 너무 천국같이 느껴진다는 뭐 그런 곡인데, 제가 지금 연인과 함께 하고 있지는 않지만 이곳에 있는 느낌이 천국에 와 있는 것 같아서 선곡한 곡입니다. 들어보시죠.
바스라 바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제주도에서 만난 빽가살롱 캠핑 가셔서 혹은 그냥 나른하게 지하철이나 혹은 뭐 집에 계실 때도 들어보시면 기분이 좋아지는 곡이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빽가살롱 또 다음에 좀 더 편안하고 좋은 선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지금 이제 한 사십 분 정도 지나니까 얘네들이 잘 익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잠깐 이 냄비를 빼놓고 여기에다가 비빔면 물을 올려놓습니다. 여러분 보통 비빔면은 차갑게 드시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비빔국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따뜻한 온국수. 비빔 온국수를 수육에 싸먹는다, 요런 개념으로 따뜻하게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가 비양도인데요. 비양도에는 유명한 강아지 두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제 오른쪽에 와 있어요. 까만 애 얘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양같이 생긴 하얀 애 있어요. 걔는 이름이 비양이라고 하는데 얘 이름은 모르겠어요. 얘도 올 때마다 만나는 아이인데 이렇게 이 텐트 저 텐트 기웃기웃 거리면서 부르면 왔다가도 또 금방 도망가고 그러는데 조용히 왔다가 조용히 사라져요. 그래서 저 지금 인기척도 안 하고 <laughs> 아는 척도 안 하고 있어요. 괜히 일로 와 그러면 또 도망갈까 봐. 이 비양도 강아지 두 마리가 여러분들을 반겨줄 테니까 여러분들 만나면은 뭐 이렇게 막 간식도 좀 주시고 먹을 것 좀 챙겨주세요.
또 없어졌다. 어, 어디 갔지? 어휴. 자, 이제 비빔면 물이 끓기 시작했습니다. 면을 투하하겠습니다. 얘는 너무 쉬워요. 아시죠? 끓인 다음에 물 버리고 이 소스만 부어주면 돼요. 어, 다 익었다. 비빔면이 다 익었거든요. 물을 다 빼주시고 소스를 부어주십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비빔면은 옆에 두고요. 삶아놓은 수육을 좀 올려 놓을게요. 일단 먹을 만큼만 조금만 올려놓고 잘라 보겠습니다. 칼로 잘라야 되는데 오늘 전 도마도 없고 그래갖고 가위로 자를게요. 웬만하면은 삼겹살 부분 사시는 게 비계랑 살코기랑 비율이 좋아서 삼겹살 부분 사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수육을 잘 정리해 볼게요. 한쪽에다가는 비빔면을, 파김치를 준비했습니다. 왠지 파김치가 땡기더라고요, 마트 갔는데. 자, 수육 비빔면이 완성이 됐습니다. 짜잔, 보시죠. 자, 어이 깜짝이야, 또 왔어. 먹을 거 냄새 맡고 왔네. 알았어 알았어, 하나 줄게. 자, 수육 먹어. 먹어 먹어, 괜찮아. 잘 익었어. 맛있지? <laughs> 어이구 맛있어. 자, 이제 형도 좀 먹어야 되니까 형 먹을게. 자, 이렇게 했는데 또 술이 빠질 수 없죠. 한라산 이십일 도. 아! 자, 이 시간이 제일 행복합니다. 먼저 이 비빔면을 이렇게 수육, 잘 익은 수육이랑 싼 다음에 파김치를 하나 이렇게 싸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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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박. 진짜 맛있다 이거. 이 카메라 뒤로 우리 감독님들하고 스태프들하고 다 지금 침만. 죄송해요, 제가 먼저 맛봐가지고. 이거 꼭 해주세요. 이거 조합이 너무 좋다. 소주를 부르는 맛 아닙니까? 음. 음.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이거 보지 마세요. 빨리 꺼. 큰일 나. 이거 사고야, 사고.
아, 너무 맛있지? 알아. 여러분, 저는 이제 좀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식사하시고 힘드신 분들은 빨리 가, 마트 가서 삼겹살에다가 비비면 사다가 요거 호로록 한번 하세요. 저는 그럼 식사할게요. 음. 음.
Had a few kids, bought a new house, promised you heaven, but it never did work out. Got a new job and moved uptown. I bought you everything, you never questioned why. All this time I waited for a season where everything felt right.
네, 여러분, 이제 비양도에서의 캠핑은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다음 스팟으로 떠날 겁니다. 뭐 보시다시피 제가 묵었던 자리는 또 깨끗하게 정리를 했고요. 전 다음 스팟에서 뵐 건데요. 그 전에 슬로건 한번 외치고 가겠습니다. 클린 캠핑, 그게 바로 캠퍼의 삶입니다.
There in the moment, in my white dress, an overwhelming second of regret.